브루넬레스키, 그는 피렌체의 영웅이었습니다. 피렌체 시민은 경쟁자를 이기겠다는 그 열정과 욕망 속에서 지구상에서 가장 큰 돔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것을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답변이 돌아옵니다. 우리가 브루넬레스키에서 배우는 첫 번째 교훈은, 첫째, 과거로부터 배워. 브루넬레스키는 로마로 가서 그 폐허 속에서 진주를 발견하고 자신의 교훈을 얻고자 했습니다. 온고이 지신 공자님께서 하신 얘기입니다. 나는 과거에 완성된 모습을 오늘에 전달하는 전달자에 불과하다. 자신들의 조상 속에서 그 지혜를 찾으려고 하는 그 자세를 배우십시오. 인간의 본능은 세월에 따라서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빌트인 되어 있는 DNA가 무엇인지를 과거로부터 배우십시오. 고전을 읽으십시오. 둘째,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 나서십시오. 새로운 아이디어를 요즘은 크라우드 소싱을 통해서 외부에서 찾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렴한 비용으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밖에서 가져옵니다. 그러나 브루넬레스키, 피렌체가 국제적으로 뛰어난 건축가에게 아이디어를 공모해봤지만 불가능이었습니다. 브루넬레스키는 오랜 기간 동안 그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는 분위기 속에서 자신의 열망을 지켜나갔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 세 번째 교훈. 여러분의 브루넬레스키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 조직 내에 숨어있는 보석들을 찾아내셔야 됩니다. 바로 오타쿠들이 여러분들의 조직 속에 있습니다. 주어진 역할만에 만족하지 않고 자신의 영역을 개척해 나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조직 속에 있는 브루넬레스키를 찾아내시고 그들을 격려해 주십시오. 왜 구글이라는 회사가 업무 시간 중에 30%를 자신의 개인적 용도로 사용해도 좋다, 이런 정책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조직 속에 있는 오타쿠들이 살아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기 때문입니다. 3M에서 포스트잇이 나온 것도 직원들이 자신의 개인적 시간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정책 덕분에 그 아이디어가 결국은 상품화로 된 겁니다. 구글의 Gmail이라는 세계 최대의 이메일도 직원들이 자유롭게 자신의 오타쿠적인 기질을 발현할 수 있도록 배려해준 그 덕분입니다. 여러분의 브루넬레스키를 찾아낼 코시모 데 메디치의 배려 정신은 여러분 스스로 개척하셔야 됩니다. 브루넬레스키를 찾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의 사업에 성공과 행운이 따르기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